Hello everyone. Hi, I'm Jen. Ooh, how are you? <laughs> 오랜만에 인사했네요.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십니까? 열심히 영상 보고 계시나요? 궁금한 거 있거나 그렇죠. 더 알고 싶은 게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그럴 때면 저에게 어, 메시지 남겨주시고요. 어, 우선은 어, 저희가 이 책은 가장 쉽게 간단하게 배우게끔 짜져 있어요. 즉 레벨로 따지면 기초예요, 기초. 절대 뭐 그쵸, 약간 높은 단 그 레벨이 아니라는 거. 그래서 저도 설명을 할 때 웬만하면 여러분들 복잡하지 않게 어, 이해하시라고요. 간단 명료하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그러잖아요. 공부라는 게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어때요? 어, 복잡해져요. 맞아요. 그래서 그래서 여기 나오는 이 표현들은 여러분 깊이 생각 안 하셔도 돼요. <laughs> 그냥 있는 그대로 설명 들으시고요. 보시고요. 예문 내 걸로 만드셔서요. 그대로 실제 생활에서 쓰시면 돼요. 음, 좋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은 하나를 알면 또 두 가지를 알게 되고 세 가지를 알게 되고 그런 게 있잖아요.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내가 이 책에서 나온 동사는 총 열여덟 가지였지만 어, 이거를 다 한 권을 배우고 나니까 다른 동사가 나오고 다른 단어가 뒤에 따라 나왔을 때도 어때요? 해석이 되죠. 맞아요. 어, 그런 훈련의 효과도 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이 책에 있는 내용만 확실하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drop 동사 두 번째 시간이죠. 저희가 drop 하면은 무언가가 이렇게 떨어진다라는 의미라고 했어요. 뭐가 떨어질 때 drop. 제가 그래서 지난 시간에 성적 떨어질 때, 그쵸? 어, 그런 의미로 전, 저에게는 좀 와닿는 단어예요. 어, 뭔가 성적이 떨어질 때, 맞나요? 여러분에게는 그 drop이 어, 물론 물건이 떨어진다라는 의미로도 아마 더 와닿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은 그렇죠. 성적뿐만이 아니라 그렇죠. 물건, 물건뿐만이 아니라 모두 사람도 이렇게 떨어뜨린다라는 의미로 사용을 할 수가 있답니다. 같이 한번 볼까요? Day thirty-four, drop off. 그렇죠. 자, drop이라는 단어 방금 얘기했어요. 무언가를 떨어뜨린다라는 의미였고 이렇게 off라는 단어 어떠세요? 기억하시나요? 제가 off는 무엇의 반대? 어, 뭐라고요? <laughs> 그렇죠. on이라는 단어의 반대라고 생각했으면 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off 하면은 저희가 on, 붙어 있던 그 표면에 붙어 있던 상태가 뭐 하는 거? 이렇게 떨어져 나가는 거. 그렇죠. 붙어 있던 것이 떨어져 나갈 때 우리가 off라는 단어를 썼었어요. 그런데 drop이 떨어진다는 말이거든요. 아래로 떨어진다는 거거든요. 그러고는 또 떨어져 나가요. 어머, 이게 무슨 말이지? <laughs> 자, 같이 한글로 설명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책에 보시면 이렇게 간략하게 의미가 나와 있습니다. off는 on의 반대로 접촉된 것이 떨어져 나간다는 의미예요. 거기에 붙어 있던 것을 떼어내어서, 아, 뭐라고요? 붙어 있던 것을 내가 떼어서요. 그걸 어떻게? 짠! 떨어뜨린다는 거예요. drop 한다라는 거예요. 오, 이해되시죠? 다시 on, off는 on의 반대이기 때문에 어떤 상태에 붙어 있었어요. 붙어 있었다라는 거죠. 응, 그쵸? 어, 요거 <laughs> 요거 아까 단어 씹혔는데 다시 해주세요. 음. off는 on의 반대이기 때문에, 그죠? 붙어 있던 것이 어떻게 된다? 떨어져 나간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붙어 있던 것을 떼어서 뭐 한다? 떨어뜨린다라는 의미로 여러분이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런 의미가 되니까 우리가 drop off는 자, 물건이 붙어 있었는데 그거를 떼어서 이렇게 어, 놓는 거니까 뭐예요? 뭔가를 도로 갖다 놓다라는 의미가 돼요. drop off. 그죠? 음. 그리고 아니면 사람이면은 어, 붙어있던 사람은 어떻게 떨어뜨려서 내려두는 거니까 뭐예요? 그냥 말 그대로 내려주다가 돼요. 음, 어머, 도대체 무슨 말이지? 이해가 안 되시나요? 그러면은 실제 예문을 보시면 또 여러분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우선은 이론만 봤을 때 off는 붙어있던 것이 떨어져 나가는 상태를 나타내고 그리고 drop은 물건이나, 그죠, 무언가가 떨어진다는 의미였어요. 이거 두 개가 같이 쓴다는 것은 붙어있던 것이 떨어져서 떨어져 나간다는 거예요. 오케이? 어. 자, 그 의미까지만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럼 실제 어떻게 쓰는 거지? 같이 스텝 원 볼까요? 스텝 원 문장 익히기. 자, 이론은 알지만 여러분이 아, 이게 좀 확실하게 이해가 안 될 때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럴 때일수록 제가 추천하는 것은 예문을 통해서 확실하게 이해를 하시는 거예요. 자, 한번 볼까요? 첫 번째 문장 읽어볼게요. The mailman dropped off the package. 자, 여기서 보시면 주어가 누구예요? The mailman이라고 하는 우체부예요. 그쵸? 우체부 아저씨께서요, 붙어있던 것을요, 어떻게 했다고요?
놔서 떨어 떼어져서 떨어지게 했다는 거예요. 내 손에 있던 것을 떨어뜨리게 했다는 거예요. 뭔데요, 그게? The package. 그렇죠. 소포를 뜻해요. 즉 우체부 아저씨께서 소포를, 아, 그냥 우체부라고 할게요. 우체부께서 소포를 갖다 놓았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체부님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 소포가 내 손에 있었잖아요. 그쵸? 내 손에 보호하고 있는 상태, 붙어있던 상태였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물건을 줘야 되니까 소포를 집집마다, 그쵸? 그러면 어떻게? 내 손에서 떨어져 나감과 동시에 떨어져요. 바닥으로. 그죠? 내가 들고 있다가. 그러니까 drop off 하면은 이렇게 물건을 갖다 놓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아, 이해가 되시죠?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The mailman dropped off the package. One more time. The mailman dropped off the package. 우, 그럴 법하네요. 그죠? 아, 우체부 아저씨가 가지고 있던 소포를 떼어서 놔두고 갔다. 떨어뜨리고 간 거예요. 보통 물건을 위에 얹지 않잖아요. 그래서 놔두기, 아래 놔두니까 drop off가 되는 거예요. 아니면 차에 실었던 것들을 이렇게 빼서 놔두게 되니까 drop off가 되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다시 한 번 더. The mailman dropped off the package. One more time. The mailman dropped off the package. 자, 마찬가지예요. 과거 시제입니다. 그래서 dropped off인데요. 저희가 원래 ed가 t 발음이 난다고 했어요. 하지만은 이런 것까지 참 듣기가 힘들어요. 그죠? 네, 원어민들은 빠른 속도로 읽다 보니까 연음이 되어서요. 잘 안 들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잘 안 들릴 확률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도 속도 빨리 읽는 연습을 하시면 아, 조금 감이 오시고 이해가 되실 거예요. The mailman dropped off the package. 그렇죠. 그렇게 조금 빨리 읽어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두 번째 예문 볼까요? I drop my clothes off at the dry cleaners. One more time. I drop my clothes off at the dry cleaners. 우. Drop. 뭐를 떨어뜨리고 갔다고요, 제가요? 뭐를 놔두고 왔다고요? My clothes. 내 옷을요. 그렇죠. 내 옷을 내가 쥐고 있었잖아요. 그거 딱 이렇게 떨어뜨린 거예요. 어디에다가?
At the dry cleaners. 그렇죠? 보통 세탁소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At the dry cleaners. 제가 요 예문을 하면서 여러분들 아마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선생님, 왜 S가 붙었죠? 그쵸? 음, S를 붙여서 씁니다. <laughs> 이유가 특별한 게 아니고 진짜 정말로요. 원어민들은 그냥 S를 붙여서 사용을 하는데 어, 왜 그렇죠? 라고 묻는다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영화 보러 간다라고 할 때, 극장에 간다라고 할 때 뭐라고 해요? 저희가 go to the movies라고 해요. 그때도 S가 붙어요. 어, 저 나도 영화 하나 보는데, 그죠? 그거 상관없이 그냥. 맞아요. 마찬가지 세탁소 여러 개란 뜻이 아니고요. 여기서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그냥 세탁소에 간다라는 의미로 S가 붙는 거예요. 딱히 어떤 설명의 이유가 없이 그냥 저렇게 <laughs> 써요 라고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뭐와 비슷하게 go to the movies 하고 똑같다. 그렇게 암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의심하지 마시고요. <laughs> 막 문법 S니까 복수다 뭐 이렇게 따지지 마시고요. 아, 저렇게 세탁소라고 언급할 때 S를 붙여서 쓰는구나. 이해. 영화, 보, 영화 보러 갈 때도 극장 간다고 할 때도 뭐라고요? Go to the movies 하는 것처럼 뭐라고요? Dry cleaners라고 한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오케이? Simple. <laughs> 저는 간단하게 알고 간다고 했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여기서는 내가, 그렇죠? Drop off. 근데 뭐를? My clothes off. 그렇죠. 자, 이렇게 예문이 목적어가요. 동사와 그리고 전치사 혹은 부사 어, 사이에 있는 경우 그리고 뒤에 오는 경우 두 개 다 예문이 있다라는 것은 차이가 없다라고 했어요. 둘 다 사용을 하면 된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그죠? 음. 자, 그래서 I drop my clothes off at the dry cleaners 라고 하시면 됩니다. 절대 이 아이 뭐의 의미가 아니라고요? 복수의 의미가 아니다. 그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원래 저렇게 써요 라고. 그쵸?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I drop my clothes off at the dry cleaners. 잘하셨어요. 자, 그럼 세 번째 예문 볼까요? 이번에 또 뭐를 떨어뜨리고 가나요? 아, I drop my children off at school. 아, 학교에다가요. 나의 아이들을요. 어떻게 떨어뜨리고 왔대요. 그러니까 뭐예요? 음, 데려다주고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를 내려주고 왔다. 뭐라고요? 내 아이들을 학교에 내려준다 라는 뜻으로 I drop my children off at school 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한 번 더 읽어볼까요?
I drop my children off at school. 보통 부모님들이 그쵸, 아이들을 학교에 데려다 주고 어, 셔틀버스가 없는 경우에는 그런 경우가 있죠. 특히 어린이들, 어, 다 큰 고등학생 말고 <laughs> 그렇죠. 약간 좀 어린이들은 위험하잖아요. 혼자 학교 가기가. 그래서 보통은 학교 앞에다가 부모님들 직장 가, 출근하면서 이렇게 drop off 해줘요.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I drop my children off at school 이라고 하시면 돼요. 음, 그래서 지금 보니까 그렇죠. 우체부 아저씨가 뭐를 놔두고 갔다고요? 패키지, 그죠? 패키지. 소포를 놔두고 갔을 때도 쓸 수 있고요. 그리고 내가 옷을요, 세탁소에다가 놔두고 갔을 때도 쓸 수 있고요. 그리고 하물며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학교에 내려다 주고 갈 때도 drop off라는 단어, 우리 표현을 사용한다. 기억을 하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읽어볼 테니까 여러분 머릿속으로 그렇죠? 이해를 하시면서 아, 이렇게 사용하는구나. 내 것으로 만드셔야 돼요. 자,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The mailman dropped off the package. One more time. The mailman dropped off the package. Package. <laughs> 일음절에 강세 주시고요. 두 번째 예문. I dropped my clothes off at the dry cleaners. 음, S. <laughs> 다시 한 번 더. I dropped my clothes off at the dry cleaners. 그렇죠. 잘했어요. 자, 세 번째. I drop my children off at school. 한 번 더. I drop my children off at school. 그렇죠. 우, 잘하셨어요. 앞 시간보다는 조금 더 단어가 많았죠. 어, 예문이 단어 개수가 많았지만 근데 아, drop off, 무언가를 내려다주고 무언가를 놔두고 가는 거라서 크게 어렵지 않았어요. 대상과 어디에 그곳만 나오면 되는 거죠. 그래서 무엇을 또 놔두고 가는지를 자, 요거 의미를 생각하시면서요. 항상 반복 읽기를 하셔야 돼요. 아무 생각 없이 읽어버리면 진짜 기억이 아무것도 안 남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의미를 떠올려요. 우체부가 소포를 갖다 놓았다 하면 the mailman, 우리 갖다 놓다 하면은 drop off 쓰니까 drop off인데 시제가 과거니까 dropped off. 그렇죠. 머릿속으로 그거 생각하셔야 돼요. 뭐를? 그렇죠. 정해진 소포겠죠. 그래서 the package라고까지 머릿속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읽으셔야 돼요. 그러면 이 표현이요, 안 보고 눈을 딱 감았을 때도 읽었을 때 이렇게 머릿속에 잘 기억이 나요. 지금부터 이 세 예문을 어떻게 뜻을 이해하면서 단어의 어순을 생각하시면서 반복 읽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내 것으로 완전히 만든 후에 스텝 투에 다시 오시길 바랍니다. 오케이? 자, 연습 지금부터 할까요? 스텝 투. 자, 연습 다들 하셨죠? 음, 믿고 가겠습니다. 삼 초 안에 영어로 말하지 못한다면 다시 멈추게 하시고요. 반복 읽기 하러 스텝 원으로 가서 연습하셔야 됩니다. 그러고 다시 꼭 오시길 바라며 확인해 볼까요? 첫 번째 예문, 우체부가 소포를 갖다 놓았다 라는 뜻이었죠? 우리 뭐라고 한다고요? 누가 어떻게 했다? 무엇을? 오, 좋아요. 잘했어요. 자, 한번 해볼까요? 우체부를 뭐라고 했더라? The mailman. 그렇죠. One more time. The mailman. 우리 지금 배우고 있는 동사구예요. 그대로 써주시는데 갖다 놓았다라고 했어요. 놓았다. 과거 시제 dropped off. 뭐라고요? Dropped off. 그렇죠. 근데 무엇을요? 아, 내 소포예요? <laughs> The package. 뭐라고요? The package 라고 하시면 돼요. 오, not bad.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The mailman dropped off the package. One more time. The mailman dropped off the package. 그렇죠. 우, 잘했어요. 두 번째, 어이구, 두 번째 예문도 같이 볼까요? 나는, 나는 세탁소에 세탁물을 맡긴다라는 표현이었어요. 세탁물, 옷을 어떻게 drop off 하고 간다라는 거였어요. 자, 뭐라고 했죠? 다 같이? 오, 잘했어요. 그쵸? 자, 나는 맡겨요. 그래서 어떻게? I. 주어가 I. 그렇죠? 동사 뭐 쓴다고요? 여기서는 내가 늘 하는 걸 얘기하기 때문에 현재였어요. I drop. 근데 무엇을 맡겨요? 그렇죠? 내 옷, 내 옷. My clothes off. 그렇죠. 사이에 넣어도 되고 drop off 사이에 넣어도 되고 뒤에 빼도 상관없다라고 했습니다. I drop my clothes off. 어디에요? 세탁소. 뭐라고 했더라? At the dry cleaners. 그렇죠. One more time. I drop my clothes off at the dry cleaners. 그렇죠. S가 붙는 거 기억하라고 했어요. 물론 이 S는 절대 복수의 뜻이 아니었고 이렇게 써요 라는 의미라고 했어요. 이렇게 다들 써요. 그쵸? 세탁소 간다라고 할 때 세탁소라는 걸 언급할 때 다시 한번 I drop my clothes off at the dry cleaners. 그렇죠. 한 번 더 해볼까요?
I drop my clothes off at the dry cleaners. 오, 잘했어요. 음, 아무래도 의미 단위, 그죠? 의미 단위로 생각을 하면서 나열하니까 훨씬 더 기억에 잘 오죠. 그죠? 기억에 잘 남아요. 음, 그렇게 하시면 돼요. 세 번째 예문도 같이 볼까요? 누가? 나는, 그렇죠. 누구를, 뭐를, <laughs> 아이들을, 그렇죠. 내 아이들입니다. 어, 내 아이들을 어디에다가? 학교에다가 내려준다라는 뜻이었어요. 영어로 뭐라고 하죠? 음, 잘했어요. 두 번째 예문이랑 조금 비슷해요. 그쵸? 비슷한데 단어만 바꾸시면 돼요. 내가 하니까 I, 저 이것도 한 번에 끝난 일이 아니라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늘 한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현재 시제로 갔었어요. I drop, 그렇죠. 누구를 내려줘요? My children, 그렇죠? My children, off, 그렇죠. 어, 단어 끝까지 따라와야 돼요. I drop my children off 어디에다가? At school. 한 번 더. I drop my children off at school. 우, 잘하셨어요. 다시 한 번만 해볼까요? 뭐라고요? I drop my children off at school. 잘하셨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돼요. 저희가 at이라는 전치사가 이렇게 위치, 장소를 나타낼 때는 그 장소를 콕 찍어서, 그렇죠? 명확하게, 정확하게 그 장소를 콕 찍어서 언급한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더 좋습니다. 기억하시고요. 그러면 실제로 저희가 스텝 쓰리 실전 회화에서는 어떻게 또 이 drop off가 사용되는지 보도록 할까요? 스텝 쓰리 실전 대화에서 연습하기입니다. 자, 어, 간단해 보여요. 그래서 여러분 백 퍼센트 암기할 수 있으면 통으로 막 기억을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그럼 여러분 어떤 내용인지 이해를 하면서 따라오시면 돼요. 오케이? Are you ready? <laughs> 좋습니다. 음, A부터 얘기해요. Oh my gosh, I missed the bus. Do you need a ride? Can you drop me off at my house? Sure, it's on the way. 아, 자, 지금 보니까 버스를 놓쳤는데, 그쵸? 집으로 향해 가요. 그러니까 이거는 아침 출근이 아니고 저녁이나, 그쵸? 밤에 일을 하다가 뭐예요? 어, 집으로 돌아가는 경우인 것 같아요. 어, 혹시 일이 아니고 회식인가요? <laughs> 어, 거기까지 이제 여러분 상상, 사-, 자기 본인의 생각에 맡기시면 되는데 우선 집으로 간다라는 거. 그렇죠. 자, 한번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Oh my gosh, I missed the bus. Do you need a ride?
Can you drop me off at my house? Sure, it's on the way. 음, 좋아요. 자, 내용 볼까요? Oh my gosh. <laughs> 뭐예요? 어떡해 이 말이에요. 어, 지금 상황에서 그렇다는 거. Oh my gosh, 어떡해. 그쵸? 어, 어떡해. Oh my gosh, I missed the bus. 자, 우리가 miss하면은 대부분 그리워하다 그런 동사로 알고 계시는데 어떤 의미도 있어요? 맞아요. 이렇게 무언가를 놓치다라는 의미도 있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버스를 그리워하는 게 아니라 뭐라고요? 어, 나 버스 놓쳤어 이 말이에요. 자, 그냥 버스 아니죠. 내가 타야만 했던 그 버스예요. 그래서 the bus라고 해요. I missed the bus. 지금 여기 보시면 연음 또 일어나고 있어요. Missed, 그죠? ed가 붙어서 missed. 근데 이 d 발음하고요. 뒤에 따라오는 the의 th 발음하고 겹쳐요. 그래서 I missed the bus. 바로 연결해서 읽어주시면 돼요. Oh my gosh, I missed the bus. 그렇죠. 어떡해, 나 버스 놓쳤어. 이 말이에요. 집에 못 가. 그랬더니 친구가 Do you need a ride? 그렇죠. 직장 동료일 수도 있고 친구일 수도 있겠죠. Do you need a ride? 오, 이거 밑줄 그어져 있죠. 되게 중요합니다. 왜요? 회화에서 정말 많이 쓰는데 need a ride 필요해, ride 탈 것이 필요해 이 말로써 그렇죠. 밑에 보시면 차편이 필요하다라는 의미로요. 보통 대중교통이 없을 때 탈 것이 필요하다라는 의미로요. 저희가 많이 사용을 해요. 그래서 어, 특히 우리 어, 시골 같은데, 그러니까 한국 말고 <laughs> 서양의 시골 같은데, 특히 미국 같으면 어, 대중교통이 되게 없어요. 그렇죠? 버스가 뭐 여섯 시 되면 없거나 아니면 보통 아홉 시, 그렇죠? 저녁 아홉 시 되면 버스 끊기고 뭐 버스도 출퇴근 시간이 아니면 한 시간 간격으로 다니기도 하고 아예 지하철은 없죠. 대도시가 아니면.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같이 차편을 어, 태워주거나 이렇게 좀 태워달라라고 하게 되는 경우가 꽤 많아요. 음, 그럴 때 쓰시면 되는 거예요. 뭐라고 한다고요? 음, 너 혹시 차편이 필요해? 라는 뜻으로 Do you need a ride? 즉, 너 탈 것이 필요해? 이 말이잖아요. ride가 탈 것인데 그 즉 무슨 말이냐? 어, 너 차편이 필요해? 이 말이에요. 그럼 내가 필요하다고 할 때 어떻게? 어, could you give me a ride? 라고요. 음, can you give me a ride? 그쵸? Give me a ride 라고도 물어볼 때도 있어요. 나 좀 태워줘 <laughs> 라는 차편이 필요하다라는 뜻으로 사용도 가능한데 우선 need a ride 라는 표현 꼭 기억을 하세요. Do you need a ride? 너 차편이 필요해? 그쵸? 한 번 더. Do you need a ride?
그랬더니 Can you drop me off at my house? 어, 집 근처도 아니고 그죠? <laughs> 집 앞까지 Can you 너 할 수 있겠어? Drop me off. 나를 떨어뜨릴 수 있겠어? 그렇죠. 어디에? 여기서 내려주다 의미로 해석하시면 돼요. At my house. 우리 집 앞에, 우리 집에 나 좀 내려다 줄 수 있겠어? 그 말이에요. 자, 잊지 않으셨죠? 이렇게 목적어가 대명사인 경우에는 drop off 사이에 반드시 온다라고 했어요. 다시 한번. Can you drop me off at my house? 한 번 더. Can you drop me off at my house? 우리 집에 나 내려다 줄 수 있어? 그렇게 할 수 있어? Can you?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친구가 Sure. 음, 어, 물론이지. It's on the way. 우, 또 underline 있네요. 자, it's on the way 하면은 어, sure, 물론이지. 가는 길에 있다 이 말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 또 설명 나와 있어요. It's on the way는 가는 길 도중에 있다라는 의미로 우리가 사용을 해요. 그래서 자기 집 가는 방향에 이 친구 집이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당연히 어, 내려줄 수 있다는 거죠. I can give you a ride. 그렇죠? 음, 다시 한번 내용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읽을 때 어떻게 하라고 했죠? 감정 표현해 주세요. Oh my gosh, I missed the bus. Do you need a ride? <laughs> Can you drop me off at my house? Sure, it's on the way. 너무 간절하지 않아도 될까요? <laughs> 그렇죠. 어, 간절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음, 그냥 범, 덤 뭐라고 하죠? 그냥 그냥 그죠. 범 어, 대범하게? Yes, 대범하게 할까요? Oh my gosh, I missed the bus. Do you need a ride? Can you drop me off at my house? Sure, it's on the way. 음, 좋아요. 뭐 이 정도는 그렇죠. 굳이 구구 이렇게 간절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읽는 사람 마음이겠죠? Yes. 여러분들 항상 대화가 나오면은 어떻게 감정을 불어넣어서 읽어줘야지 이 표현들이 훨씬 더 나에게 와닿고 그리고 이해도 잘 될 뿐만 아니라 그리고 어때요? 기억도 나요. 진짜 그 상황이 닥치잖아요. 정말 신기하게요. 기억나요. 음, 안 믿기시나요? <laughs> 어, 한번 해보시겠어요? 자, 다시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요? Oh my gosh, I missed the bus. Do you need a ride? Can you drop me off at my house? Sure, it's on the way. 우, 좋아요. 자, 어떠셨어요?
어렵지 않았죠? 우리가 오늘 배운 표현은 drop off 였어요. drop이라는 단어가 원래 무언가를 떨어뜨린다 라는 뜻이 있었고 off라는 단어는 붙어 있던 것이 떨어져 나간다 라는 의미였죠. 그래서 내가 지니고 있는 거, 가지고 있는 거, 그게 물건이 되었던 사람이 되었던 그것을 어딘가에 뚝 떨어뜨려 놓는 거, 그런 의미에서 물건을 어디에 갖다 놓다 혹은 사람을 어디에 내려주다 라는 의미로 저희가 배웠어요. 꼭 반드시 이 책에 나와 있는 예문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대화, 이것만 기억해도 정말 정말 여러분 회화하실 때, 그렇죠? 영어 하실 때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잊지 마시고요. 꼭 암기해 주세요. 그럼 오늘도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바이바이.